안녕하세요. 오늘은 칠월 십삼일 연중 십사 주간 토요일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이죠. 사도들에게 계속 말씀하시는 내용인데, 제자는 스승보다 높지 않고 종은 주인보다 높지 않다. 제자가 스승처럼 되고 종이 주인처럼 되는 것으로 충분하다. 사람들이 집주인을 베엘제불이라고 불렀다면 그 집 식구들에게야 얼마나 더 심하게 하겠느냐. 그렇죠. 대표를 하는데 그 구성원들한테 얼마나 하겠습니까? 그러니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숨겨진 것은 드러나기 마련이고 감추어진 것은 알려지기 마련이다. 두려움을 완전히 없앨 수 없다 하더라도 두려움을 가지고도 어, 앞으로 나가라는 뜻이죠. 그렇게 되면 그 현장에서는 발견되면, 상황을 보면 두려움이 또 사라질 수 있거든요. 현장을 보지 않고 두려움은 항상 있기 마련이기 때문에 두려움을 갖고라도 앞으로 나가는 게 중요하다 하는 말씀을 저는 드리고 싶어요. 내가 너에게 어두운 데에서 말하는 것을 너희는 밝은 데서 말해라. 너희가 귓속말로 들은 것을 지붕에서 선포해라. 육신은 죽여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영혼도 육신도 지옥에서 멸망시킬 수 있는 분을 두려워하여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잎에 팔리지 않느냐. 그 가운데 한 마리도 너희 아버지 허락 없이는 땅에서 떨어지지 않는다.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머리카락까지 다 세워두셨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라. 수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다 너희들은. 그러므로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안다고 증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안다고 증언할 것이다. 그러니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모른다고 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이런 부분들을 이제 보게 되면은 이 복음 말씀에서 오늘은 제가 이제 십자가와 섭리라고 하는, 섭리는 하느님의 계획이니까, 하느님의 은총이니까 십자가와 하느님의 섭리라고 본다면 오늘 주님께 이렇게 말씀하죠. 예, 제자들은 스승보다 높지 않고 종은 주인보다 높지 않는데 제자가 스승처럼 되고 종이 주인처럼 되는 것으로 충분하다 하는 것이죠. 어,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보다 더 뛰어난 새로운 계시가 있을지, 있을 수 있을지 논의가 되는 바는 있죠. 어, 대답은 뭘까요? 대답은 확실히 에, 그렇지 않다는 부정적인 측면이 있겠죠.
신성의 충만함은요, 나자렛 예수의 인격 안에서 드러난 겁니다. 계시라는 것이 그냥 뚝딱 내려와서 모든 것을 압박한다는 게 아니라 거룩한 이 계시, 은혜로운 계시, 신성한 충만함은 예수님의 인격 안에서 드러나는 거죠. 이게 골로새서 이 장 구 절의 말씀이에요. 곧 다시 말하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인간의 완전한 응답을 받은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 신성은 하느님의 뜻에 의해서 자유롭게 받아들여진 거죠. 다시 말하면 하느님의 뜻과 인간의 뜻이 그분 안에서 만나서 하나가 된 겁니다. 이 신비가, 우리도 그래서 육체가 있고 영혼이 있잖아요. 예. 육체는 세상의 요소, 영혼은 하늘의 요소이잖아요. 그죠? 그런 점에서 어, 음, 이런 일들이 예수님의 인생, 생애 전반에 걸쳐서 일어났어요. 하지만 교향곡처럼 음, 순명, 즉 순종의 정점은 바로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겁니다. 예수님의 일생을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십자가죠. 성모님의 일생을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십자가와 같은 예, 순종이에요. 어. 우리가 라틴말로 성모송 할 때 voluntas tua, 하느님의 뜻에 순명하는 것, 예 하는 거죠. 그런 점에서 하느님께서는 당신 아들을 그렇게 돌아가시게 죽게 놔두신다는 것은 어떤 뜻일까? 인간을 향한 아버지의 사랑이 드러나는 최고의 순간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혹자들은 그런 얘기를 해요. 성경은요, 구약 성경은 성경 전체는 아들 팔아먹어서 종교가 된 부분이 있다. 아브라함은 이삭 자기 아들을 팔아먹, 죽여서, 그러니까 아들을 죽여서 종교 만든 게 그리스도교다 하는 얘기를 해요. 하느님은 또 아들 예수님을 죽게 놔둬가지고 종교가 됐다. 겉으로 보면 그렇지만 그것이 왜 그렇느냐 하는 거죠. 바로 백성에 대한 사랑 때문에 그렇다. 그런 점에서 어, 아들은 아버지로부터 아버지에게서 어, 보는 것, 보시는 것 외에도 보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행하지 않으셨다는 게 요한복음 오 장 십구 절이죠.
바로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은 하나라고 하는 상호성, 상호애. 이러한 희생을 하느님으로서 인간으로서 받아들이신 겁니다. 믿을 수 없는 폭력과 무지, 인간의 반역 속에서도 인간의 입술을 가지신 당신의 아들께서는 완전한 동의를 표현하신 것이죠. 루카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 아버지, 나는 내 영혼을 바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또한 이 십자가의 교향곡, 즉 십자가 교향곡의 표징 아래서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제목을 저는 십자가와 하느님의 섭리라고 했는데, 십자가가 바로 그리스도교의 핵심이면서 그것이 하느님의 계획이에요. 십자가 아니고서는 당신의 사랑을 드러낼 수 있었을까 하는 거죠. 그런 점에서 우리는 언제나 항상 첫 번째 모델, 신앙의 모범으로 살아가는 그 완전함과 거리가 얼마나 멀게 있느냐 하는 것을 돌아봐야겠죠. 다시 말하면 우리는 언제나 첫 번째 모범의 완전함과는 거리가 있지만, 거리가 멀지만 먼저 사랑하는 법을 배울 수가 있는 것이 바로 십자가를 통해서 그래요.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이죠. 그런 다음 우리는 그것을 모방하는 것을 모방하려고 노력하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 그러잖아요. 참새 두 마리가 한 잎에 팔리지 않느냐. 십자가의 구속이라고 하는 것은 고난이 아니라 그런 점에서 영의 힘에 있는 겁니다. 성령의 힘에 있는 것이죠. 성령은 고난과 실패 속에서도 모든 것이 하느님으로부터 온다는 믿음을 확고히 유지하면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분을 신뢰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참새의 운명에 관해 말씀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작은 새, 작은 새이지만 참새 두 마리가 한 잎에 팔리지만 바로 한 마리도 아버지 허락 없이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께서는 우리 머리카락까지 다 세워두었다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너는 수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다는 것이죠. 물론 작은 새, 참새를 우리가 폄하하는 건 아니에요. 작은 새를 사냥하는 건 요즘에 오늘날 사실상 금지되어 있나요? 그렇지. 옛날엔 참새 얼마나 잡았는지 몰라요.
그러나 당시에는요, 습관적으로 행해졌어요. 음. 우리도 거의 한 사십 년 전, 삼십 년 전에 그 공기총으로 참새를 많이 잡았잖아요. 참새구이가 있었지 않습니까? 이렇게 포획된 새들은요, 그 당시 예수님 시대 때 이렇게 잡은 참새들은 기름에 절여졌어요. 그래서 이것은 굉장히 비쌌어요. 기름이 비쌌고 맛도 좋았고, 그런데 참새는 매우 저렴했죠. 그러니까 요즘 말로 얘기하면 그 뭐라고 하죠? 어, 비용 대비, 예, 뭐라고 하죠? <laughs> 까먹었는데 가성비라고 하나? <laughs> 그래서 정확하게 비용이 얼마 들었나 하고 했을 때 여기서 이제 한 잎이라고 했죠. 한 잎, 두 마리가 한 잎, 한 잎인 거예요. 한 잎은 여기서 이제 라틴어 말로 쓴다면 어원이 그리스에서 왔는데 아사리온이라고 하는 그리스어의 돈의 기준인데 아주 적은 돈을 의미하는 건데요. 실제로 일 아사리온의 비용이 드는 것을 보면은 이 비용은 바로 빵 가격을 기준으로 얼마만큼 해당할 수 있는지 재구성하는 그런 가격인데, 한마디로 시중에서 파는 참새와 비교하면 별로 반갑지 않은 그러한 그 값이지만 맛도 그렇다는 거죠. 하지만 이러한 예는요, 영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영적인 가치는 분명해요. 바실리오 성인께서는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 문장을 한마디로 요약을 했는데, 세상에는 하느님의 섭리를 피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자연의 피조물에게도 해당된다면 인간에게는 더욱더 그렇다. 하느님의 섭리는 그가 고난을 당하고 박해를 받더라도 그를 버리지 않으신다는 것이 바로 바실리오 성인의 해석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 마지막으로 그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바로 어, 아버지의 뜻, 아버지의 뜻이 아니라면 음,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나와 있죠. 아버지 허락 없이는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가운데 한 마리도, 참새 두 마리가 한 잎인데 그 한 잎보다 더 싼 한 마리도 아버지 허락 없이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걸 얘기, 섭리예요. 섭리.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고대의 사실은 어, 신앙적인 문제였어요. 하느님의 섭리는 오류가 없다는 거죠.
그러면 세상을 괴롭히는 악은 어디에서 올까 하는 질문이 당연히 있죠. 한 사람 한 사람 참새도 계획이 있다면 그러면 악은 어디서 왔냐, 어떤 계획이었냐? 그런데 분명한 건 하나님께서는요, 천지와 그 놀라운 질서를 창조하신 분인데 왜 재난이 있고 지진이 있고 홍수가 일어나냐 질문할 수 있죠, 당연히. 왜 어린아이들이 그렇게 무고한 어린아이들이 죽어가느냐 하는 것이죠. 왜 질병과 고통이 있느냐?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이 왜 그렇게 중동에서 전쟁을 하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하고 그렇습니까? 일부 저자들은요, 하느님께서는요, 더 큰 선을 위해 이런 악을 땅에 보내셨다는 의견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오리게네스는요, 어, 삼 세기 교부죠. 유명한 교부. 오리게네스는 하느님께서 바, 파라오의 마음을 강박, 강박하게 하신 성경 구절을 논평하면서 이런 생각을 언급했는데, 예, 우리 시대뿐만 아니라 이십 세기의 러시아의 사상가 베르자예프, 니콜라이 베르자예프는 어떻게 말했냐면, 러시아 대단히 유명한 사상가들이 많죠. 베르자예프는요, 그러니까 이 러시아가 지금 단순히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식의 것이 아니라 천년 이상의 지혜와 그리스도교의 가치와 우주론이 나온 결과예요. 어, 어쨌거나 그 베르자예프, 니콜라이 베르자예프 사상가는요, 악이 존재하지 않으면 선을 선택할 자유가 없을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이것도 물론 위험한 이론이긴 해요. 이걸 뭐 따르자는 게 아닌데, 분명한 것은 교부들은요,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어요. 아니, 반대 의견을 가지고 있어요. 한 문장으로 표현하면 뭐냐? 하느님은 인간관계가, 인간관, 인, 인과관계, 인간관계 아니, 인과관계, 원인론. 하느님은 인과관계가 없으시다는 거예요. 이래니까 이렇다, 저러니까 저렇다. 인과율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세상에 육체적이고 도덕적 악이 존재하는 유일한 이유는 바로 죄라는 거예요. 죄. 딴 거 아니에요. 너무 철학적으로 따지는데 죄예요. 어떤 죄? 의식적인 죄, 자기 맘대로 하는 자유로운 죄예요. 자유는 좋은 거지만 자기만을 위한 죄는, 아니, 자유는 그건 악을 행할 수 있거든요. 따라서 모든 악은 신성하고 거룩한 섭리에 반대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악이 저질러진 다음에 그 직후 인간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바로 하느님은 그 악을 선을 위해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악을 선으로 이끄시는 하느님이라고 오늘 고백하잖아요. 하느님은요, 그런 점에서 이렇게 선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음, 십자가로 하느님의 계획을 인도하신다는 것처럼 말이죠. 전설에 따르면 보헤미아의 성 프로코피우스라고 하는 분이 계셨는데, 이 성인은 악마에게 땅을 갈도록 강요했어요. 확실히 이 이야기는 단지 상징적인 것이지만, 바로 상징적인 것일 뿐이지만 하느님의 섭리 때문에 심지어는 타락하고 죽음도 궁극적으로 생명의 부활에 이바지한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어, 계속 말씀드리는데 이제 저는 음, 칠, 팔, 구 계속 제가 여러분들 이 우리 가톨릭 책방을 통해서 이거 홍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에, 여러 이제 에, 포털 사이트에서 주문할 수가 있는데, 교보문고에서, 교보문고는요 팔백 등 갔다가 뭐 삼백 등 갔다가 이렇게 하루에 뭐 몇백 등씩 왔다 갔다 하는데, 예스 이십사 같은 경우는 천주교 서적으로는 또 칠월에 십이 등도 갔다가 십육 등도 갔다가 왔다 갔다 하거든요. 참 보기가 재미가 있는데 여러분들 많은 분들께 안내해드리고, 사인을 원하시면은 저희 태안성당에 전화 주시면은 제가 사인해서 보내드리고요. 네, 그렇지 않은 분들은 포털 사이트 우리 가톨릭 내의 인터넷 서점 바오로딸이라든가 여러 가지 있죠. 그리고 어, 교보문고라든가 이에스 이십사라든가 알라딘이라든가 인터파크라든가 도서이십일인가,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이제 에, 이렇게 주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여러분들 우리 가톨릭 책방 모든 분들이 한 권씩만 이렇게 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써주시면 유튜브의 조회수에 따라서 내용도 더 신뢰가 있듯이 여러분 정말 이 책은 제 여러분 강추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강, 강복드리고 또 구독 선교 부탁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 모두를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